K-POP이 일 위가 될 만큼 K-POP은 한국을 대표하는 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K-POP의 수출액은 연간 이조 원에 달하며 미국, 유럽 등 세계적으로 칠천오백만 명에 달하는 거대한 팬덤을 이끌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후위기 대응 측면에서 K-POP은 갈 길이 멀기만 합니다. 라이브 공연에서 배출되는 탄소의 비중은 전체 음악 산업의 칠십삼 퍼센트에 달하고 특히 공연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은 자동차 구만 이천 대가 내뿜는 탄소의 양과 맞먹는 수준이기도 합니다. 세계적인 밴드 콜드플레이는 지난 사월 내한 공연 당시 일회용품 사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재사용 가능한 엘이디 응원봉, 응원봉을 관객들에게 나눠주는 등 친환경 문화, 응원 문화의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세계로 뻗어가는 K-POP 공연이 탄소중립 전환까지 이루어진다면 K-POP은 전 세계 문화산업을 선도할 뿐만 아니라 저탄소 전환까지 이끌어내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가 K-POP 저탄소 콘서트의 가이드라인 마련을 위한 의미 있는 토론의 장이 되기를 바랍니다.